Okay, I was just kidding. I'm so good at the game. Uh, pull anyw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새로운 map이 아니지, 새로 업데이트된
Dude, Tenchu sounded like he was about to.
Leave.
트레인이 나왔죠?
Don't leave. It's okay. I was just kidding.
No, no, no.
I'm so good at the game.
Nice. 거의 one tap 두 번씩 쐈지만 그래도 one tap이지.
This guy's got it.
I don't even know where to go. Not gonna lie.
Fucking? It's okay.
그 다음 여기서 마지막 소리 네 명.
Oh my god.
Perfect.
Insane.
첫판 하자마자 새로운 트레인에서 포케이. Nice. 새로 바뀐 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게임은 이기고 있어요. Nice headshot. 모르겠어. 좋게 바뀐 건지는 모르겠어.
And
아, 그 여기 있던 사다리는 사라졌죠.
up on the platform.
이 사다리 사라진 건 괜찮은데, 아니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좋게 바뀐 건지 아닌지. 근데 이 map은 원래 안 좋아했어. 그냥 옛날부터 수비가 너무 좋은 map이었는데 지금도 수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아직은 사람들이 새로운 map이어서 몰라서 못하는 건지 아직도 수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Nice. 아, 지고 있네. 아, 팔 대 육이구나. 이 map은 졌, 졌나 보다. Nice shot. 제가 언제나 그러듯이 초반에 권총은 잘 쓰는데 에이케이, 에이케이나 그 위로 가면 좀 못 쏘잖아요. 아, 모든 총이 권총처럼 쉬웠으면 좋을 텐데.
I'm watching the right as well.
아니, 저게 headshot이 아니야. 저건 headshot이어야지. 다음 map. 전 개인적으로 인퍼노 제일 좋아해요. Nice. 두 명, 세 명.
Nice.
그냥 이상하게 권총만 쓰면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다른 총 쏠 때보단 자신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권총은 더 잘 돼. 그 사람들이 덜 움직, 덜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저는 인퍼노가 제일 편해가지고 이걸 좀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Can someone both
Nice. 어시스, 어시 두 개 받았죠. 초반에 nade 던진 거 맞아가지고 어시 두 개. Nice shot. 봐봐. 에이케이를 쓰기 시작하면 headshot이 안 나와. 아니 그냥 그냥 권총 쓸 때처럼 똑같이 aim을 하면 되는데 이상하게 권총 쏠 때는 첫 발이 머리에 가면 에이케이는 잘 안 가. 희한해. 지금 한 명 죽였죠? 바나나에 있을 걸 예상하고 플래시 던지고. Nice. 티원이 저 세이브 해줬네요. Nice shot. 딸피였나 보다. 한 대 맞고 죽은 거 보면 딸피였어. 아닌가? 아, 이건 쉽게 이겼어요. Nice. 알고는 있었지만 flick이 안 됐네.
All Ivy.
아, 또 트레인. Nice. 트레인이 새로 나와서 일부러 좀 했어요. 일부러 한 세 게임? 세 게임을 돌렸던 것 같아요. 트레인. 두 번 이기고, nice. 두 번 이기고 한 번 졌을 거야. 음, 잘못 던졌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까먹었어. 이제 점프를 해야 되는데. Nice. 지금. 하, 저기서 왜 reloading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재장전하다가 죽었습니다. 그냥 쐈어야 되는데. 근데 타이밍상 그냥 쐈어도 시간이 없었을 거야. 이거는 이제 시, kit이 없으니까, 음, kit이 없으니까 우리 티원을 믿고 그냥 해체하는 거죠.
Nice, nice.
티원 해줘.
Nice shot. 아, 이러고 죽었어요. Nice. 아, 이게 마지막 클립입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새로 나온 트레인 한번 해보세요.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냥 새로워서 재미는 있었습니다. 하여튼 everyone have a nice day, bye bye, peace.